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일월 삼일 신년도 벌써 삼 일이 지났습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주주분들 새해에 보다 더 작년보다 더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생명과학에 또다시 병용요법에서 완전관해가 관찰되었다. 이제 저희에게 완전관해는 새로운 단어가 아니라 아, 아주 새롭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아주 많은 학회나 발표에서 완전관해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역시 기업에 대한 내용과 기술적인 분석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보세라닙이 위암, 폐암, 간세포암에 이어 식도암에서 다시 세포독성 항암제의 병용요법에서 다시금 완전관해가 관찰되었다. 국내 바이오기업 에이치엘비가 개발 중인 항암신약 리보세라닙이 위암, 식도암 임상시험에서 효능을 확인했다. 에이치엘비는 삼십 일 중국에서 수행된 리보세라닙 병용 임상 결과 위암, 식도암에서 다시 한번 통계적인 유의미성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식도암 임상에서는 리보세라닙과 화학 방사성 치료를 병용한 결과 십칠 명에서 종양이 완전히 사라진 완전관해가 관찰됐다는 설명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중국 학술저널 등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중국 장수성에 위치한 슈양병원에서 진행성 위암 이 차 이상 환자 사십 명을 대상으로 리보세라닙과 경구용 항암제인 테이수노를 투여한 결과 테이수노의 단독 투여 대비 약물의 종양 억제 감소 효과를 뜻하는 오알알 객관적 반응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높아졌고 질병 통제율 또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개선됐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특히 종양 크기가 삼십 퍼센트 이상 소실된 부분관해가 여섯 명에서 아홉 명으로 늘어 매우 고무적인 임상 결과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중국 허베이의과대학에서 진행성 식도암 환자 백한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에서는 방사성 치료와 함께 리보세라닙과 경구용 항암제인 카페시타빈을 병용 투여한 결과 오십일 명의 환자 중에서 열일곱 명, 삼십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완전관해 사례가 관찰돼, 에, 관찰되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이르는 완전관해율을 또 보였다 이렇게 했고요. 이는 방사선 치료와 병행해 카페시타빈을 단독으로 투여한 환자에서 완전관해가 나타난 아홉 명 십팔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에 해당된답니다. 또한 오알알 구십 점 이 퍼센트, 질병 통제율 디씨알 구십팔 퍼센트로 카페시타빈 단독 투여군 환자의 오알알 티씨알 대비 확연히 개선된 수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이미 다수 논문을 통해서 리보세라닙의 위암, 식도암 등 다양한 적응증에 대한 효과가 입증된 바 있고, 이번 세포독성 항암제와의 병용 임상 결과는 다양한 적응증에 있어서 리보세라닙의 가치와 범용성을 보여주는 결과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항암제에 있어서 리보세라닙은 만병통치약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듭니다. 어, 주가는 현재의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죠. 이렇게 내용, 학회의 내용이나 발표들이 좋으면 너무 걱정하지 않고 저점마다 담아놓고 기다리시면 된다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대는 주가도 시장에서의 좋은 모습을 저는 분명하게 보여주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발표는 안 됐는데요. 저도 이미 알고는 있지만 중국 식약처에서 간암 이 차 치료제가 승인됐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사나 회사에서는 아직 언급을 안 했기에 제가 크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일단은 네이버 종토방이라든지 유튜버에서 현재 어제부터 난리하고 있죠. 간암 이 차 치료제 승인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저는 회사나 기사에서 나온 이후에 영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 일에 또 의미 있는 내용들이 나왔죠. 리보세라닙의 병용 임상에서 담낭암, 폐암 완전 관해가 또 관찰되었다. 에이치엘비는 중국에서 실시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피디원 항체 연구 임상 결과 비소세포 폐암, 담낭암에서 완전관해가 관찰됐다고 십이월 이십이일자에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월 십이, 십일 간세포암에 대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 임상에서 완전관해가 관찰된 데 이어 또다시 이십이일에도 완전관해에 해당하는 사례가 나왔다. 리보세라닙은 지난 에스모 이천이십 등 학회에서도 위암, 폐암, 식도암, T세포종, 림프암 등에서도 완전관해 사례가 발표된 바 있다. 이번에 진행된 담낭암 임상은 난징의과대 제일부속병원에서 진행된 재발한 다수의 간전이가 있는 담낭암 환자에 대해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을 투여한 결과 종양의 완전관해가 확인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번 달 폐암학회가 일월 이십육일에서 이십구일까지도 개최되는데, 이곳에서 유의미한, 아, 요거 폐암학회는요, 세계 폐암학회입니다. 여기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세계 폐암학회가 이번 달 이십육과 이십육일에서 또다시 리보세라닙의 유의미한 결과가 또 발표되기를 기대합니다. 이곳에서 또 다른 완전관해나 <laughs> 나올, 너무 자주 나오니까요. 네, 아직은 주가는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전저점을 깬 상태가 잠시 십이월 말에 나타났죠. 만약에 주, 어, 기업이 잡주에 해당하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이곳에서는 손절 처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에서 이렇게 학회에서 또는 유의미한 결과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임상에서의 완전관해 그 이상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거죠. 그럴 수는 없고, 따라서 이와 같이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기업적인 내용에서 이와 같이 전저점을 깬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인 매수세, 아니면 음, 자본이 없다라면 관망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주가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의 미학이라고들 하죠. 보조지표상으로도 보게 되면 바닥권에서 변곡점을 이루는 터닝포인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틀 전부터 어, Saeloi의 가족분들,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모멘텀 지표의 기본 원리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런데 모멘텀 지표는 이렇게 상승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는 상승형 divergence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모멘텀 지표의 이해와 장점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 제가 어, 교육 영상을 준비할 건데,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기술적으로 상승형 divergence다. 주가는 하락을 하지만 모멘텀 지표는 이미 어, 바닥권을 터치하고 상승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보조 지표의 내용을 조금 아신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보다 먼저 기술적 분석을 조금 작은 지식, 물론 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기술적 분석은 절대 기업을 앞설 수는 없습니다. 아, 투자하는데 매수 시점 또는 매도 시점에 작은 이러한 스킬적인 부분을 활용하는데 알고 있으면 대단히 유용하다 정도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이렇게 모멘텀 지표들이 바닥에서 터닝하는 그러한 모습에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인 매수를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두 번째 공부를 할 것이고요. 어쨌든 에이치엘비는 현재 십이만 원을 곧 십이만 원에 저항선을 하는데 이곳에서 의미 있는 내용 거래가 어, 나오게 되면 어, 올해는 충분히 이곳을 돌파하면서 전고점 십팔만 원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역시 주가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입니다. 최근 전저점 자리를 잘 지켰고요. 어, 삼만 여기에 보면 어, 삼만 천 원대의 고점, 그리고 삼만 오천 원대를 돌파를 하게 되면 같이 움직일 테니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곳 역시도 역시 하락을 하면서 모멘텀 지표는 상승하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따라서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모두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좋은 주가 의미도 보여줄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학회나 또는 음, 그런 부분에서의 결과물이, 그리고 오늘 올해의 의미 있는, 어, 에이치엘비의, 어, 엔디에이 신청이 저는 잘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또 하고요. 어, 그것이 신약의 시작이다. 어, new drug에 대한 리보세라닙의 가치 효과가 시장에서 부여받을 올해의 한 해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주가가 아직 오르지 않는다라고 해서 지나친 염려하지 마시고 건강에 우선 유의하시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어, 약물을 믿고, 어, 회사를 믿고 좀 더 기다리심으로 하면은 좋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다른 부분 외국인 상황도 잠시 들여다보면요.
우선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현재 외국인은 육 점 사구 퍼센트, 신용시장은 생명과학은 이 점 오삼 퍼센트에 해당하네요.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는 종목이 많아서 신용시장 같은 정도로 이 점 오삼 퍼센트, 어, 외국인 지분 한도는 좀 더 십이 점 육일 퍼센트의 상당히 높은 수치에 해당되고 있지요. 현재 외국인은 이곳에서와 수치가 조금 다르네요. 어, 여기에서는 외국인 변동상이 구만 삼천 원, 구만 삼천 주를 매수를 해서 십이 점 육일 퍼센트, 최근에 지분 보유율은 가장 높은 형태가 아닌가. 아, 십이월 칠일에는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었네요. 어쨌건 십이 점 육 퍼센트는 외국인이 사-, 대단히 높은 수치에 해당된다. 어, 기대감을 그들도 생각하는 것으로 생-, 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십일월 삼일 연휴의 마지막이고요. 신년에 이제 내일 오전 일월 사일 열 시에 개장을 하죠. 음, 개장 시무식이 있는, 어, 첫날은 한 시간이 개장이 늦어집니다. 따라서 아홉 시에 왜 오프닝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일월 사일에는 열 시에 개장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